빌립보서 1장 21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살아야 의미가 있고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하지만 바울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사는 것이 그리스도요, 죽는 것도 유익하다. 이 말은 믿음의 역설입니다. 나가 중심일 때는 삶이 불안하고 죽음이 두렵습니다. 그러나 중심이 그리스도로 바뀌면 삶의 의미가 새로 정의됩니다. 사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가 내 삶을 통해 드러나는 것이고, 죽는 것은 그리스도와 온전히 함께하는 완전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더 이상 자신의 성공이나 생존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그리스도께서 계속 일하시는 자리가 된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이기는 것도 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의 목적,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자유, 그리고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참된 의미입니다.